안녕하십니까, 신혜손 정훈입니다. 요즘 날씨가 풀리고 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곧 여름이 시작되겠죠. 그러면 여름에 가장 여러분들이 관심이 많이 가지는 가슴 수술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슴 수술에 있어서 보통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부분은 이제 구형구축이겠죠. 그래서 구형구축에 대해서 원인과 그리고 막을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그에 따른 수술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형구축은 우리 몸에 보형물이 들어왔을 때 우리 몸은 방어기전을 통해서 얇은 막을 형성합니다. 그런데 이 막이 얇으면은 거의 크게 문제없이 보형물이 부드럽게 만져지고 자연스러운데, 이 막이 두꺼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꺼워지면서 기존의 보형물을 압축시키고 모양이 나빠지면서 감촉이 아주 안 좋아지는 현상이 생기는데, 이것을 구형구축이라고 합니다. 구형구축의 발생 원인은 크게 세 가지로 보는데요. 일단 출혈입니다. 수술 중에 피가 나고 이것이 보형물 주변으로 고이게 되고 이게 흡수되는 과정에서 구축이 발생하는 거고요. 직접적으로 피가 날 수 있는 부분을 조심해서 수술하면서 실제로 피가 났을 때는 최대한 출혈이 지속되지 않게 지혈작용을 잘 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수술을 할 때 조직 손상이 많이 일어나는 경우입니다. 그 보형물을 들어가는 공간을 만들 때 근육이라든지 또는 지방 또는 결합 조직들의 손상을 최소화해야 되는데, 그것이 잘 안 될 때 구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수술할 때 보형물이 들어갈 공간을 최대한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게 필요하겠죠. 세 번째는 감염입니다. 수술 중에 보형물을 주변에 어떤 균들이죠. 균들이 같이 들어가게 돼서 아무는 과정에서 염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보형물 주변에 구축 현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 수술 전에 소독을 철저히 하고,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보형물을 개봉한 상태에서 수술한 부위로 위치시키는 과정을 최소화하는 겁니다. 바로 포장을 개봉하자마자 크게 손을 많이 대지 않고 바로 보형물이 놓이는 가슴 부위에 삽입하고 최대한 빠른 시간에 이제 봉합을 하는 게 감염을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어떤 세 가지 조건들을 충족시켜주는 방법이 유방 밑선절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저희 병원에서는 주로 유방 밑선절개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밑선절개를 하게 되면 수술한 부위를 직접적으로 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을 만들 때 조직의 어떤 손상을 최소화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출혈이 일어났을 때 그것을 잘 지혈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방밑선, 원래 가지고 있던 유방밑선을 경우에 따라서는 새로운 위치로 만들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 유방밑선 절개를 하게 되면 아주 원하는 높이로 잘 맞추어 유방밑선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장점이 많기 때문에 유방밑선 절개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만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는 특별한 어떤 하나의 기술이 있다기보다는 20여 년 이상 수술해왔기 때문에 어떤 특정 부위에서 출혈이 일어날 수 있는 해부학적 지식을 갖고 있는 게 큰 장점입니다. 물론 전혀 출혈이 없이 수술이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경우는 소량의 출혈은 특정 부위에 날 수가 있습니다. 미리 그 부위를 이제 조심해서 접근을 하고 또 피가 났을 경우 즉시 어떤 지혈을 할 수 있는, 대처할 수 있는 그러한 경력이 어떤 노하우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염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최소한의 터치로 보형물을 위치시키는 것이 또 하나의 노하우로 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그냥 긴 쪽 손가락을 이용해서 보형물을 위치시켰다고 하면 요즘에는 보형물을 위치시키는 어떤 간단한 기구가 있습니다. 그것을 사용해서 외부 공간을 최대한 차단시키면서 개봉 직후에 바로 환자분의 몸 안으로 보형물을 위치시켜서 감염을 예방하고 있습니다. 밑선 흉터를 많이 걱정하시는데요. 저희는 이런 밑선 흉터를 줄이기 위해서 두 가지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일단 첫째는 절개 주변에 어떤 조직의 손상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수술을 할 때 많이 당기고 또는 지혈을 할 때 어떤 전기 소작이 입구 절개선 주변에 어떤 조직 손상을 가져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을 유의해서 조직 손상을 최소화하고요. 그리고 봉합을 할 때 특수실을 씁니다. 이제 밖으로 노출되지는 않지만 내부에서 절개선을 강하게 잡아주는 특수실을 사용해서 이런 흉터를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네. 환자분들이 간혹 오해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가슴 수술 이후에 그냥 속옷을 착용하지 않고 그냥 있는 경우에도 이제 양쪽 가슴 골이 생긴다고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정상적인 사람의 가슴은 속옷을 착용하지 않고 가만히 섰을 경우에는 그렇게 심한 골은 생기지 않습니다. 옷을 입어서 양쪽 가슴을 살짝 모았을 때 그런 어떤 깊은 골이 생기는데요. 실제로 수술 후에 속옷을 입지 않고도 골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는 사실은 많이 어색합니다. 너무 보형물이 이제 안쪽으로 모여서 생긴 경우가 그렇게 생기는 경우인데요. 그럴 경우는 골은 생겨서 좋지만 전체적인 모양은 어색해지기 때문에 사실은 좋은 결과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슴골은 수술 끝나고 어떤 옷을 입었을 때 생기는 거라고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가슴 수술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조건 중에 하나가 흉곽의 어떤 모양입니다. 우리가 가슴의 어떤 흉곽은 이렇게 평면이 아니라 살짝 이렇게 라운드 형태로 옆으로 퍼져나가는데, 실제로 제가 경험한 바로는 남성분들은 이렇게 보통 좌우 대칭이 많고요. 여성분들은 이제 가슴 조직에 가려 있습니다. 그래서 한쪽이 높고 한쪽이 낮고, 그 다음에 한쪽이 이제 이쪽 바깥쪽을 보고 한쪽은 앞쪽을 보고 있고, 이러한 어떤 차이가 의외로 많습니다. 근데 그냥 일상적인 생활을 하는 데는 문제가 없는데, 만약 이 경우에 이제 보형물을 넣었을 경우 가슴 흉곽의 어떤 방향이나 높이에 따라서 어떤 수술 결과가 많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한쪽 가슴이 앞쪽을 보고 흉곽이 앞쪽을 보고 있고, 한쪽 흉곽은 바깥쪽을 보고 있을 때 보형물을 넣게 되면 어떤 가슴의 어떤 형태 자체가 앞쪽, 옆쪽 이렇게 오히려 더 큰 차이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수술 전에 미리 체크를 해서 일단 가슴 보형물의 위치라든지 그다음에 가슴 보형물의 크기를 약간 차이를 둬서 최대한은 이 양쪽 차이가 덜 나고 가슴이 이제 확대될 수 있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충분히 수술의 결과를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부분이고요. 이것을 환자분 스스로 어느 정도 이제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가슴 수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가슴 수술은 점점 어떤 새로운 술기 또는 새로운 어떤 보형물이 나오면서 점차 안정된 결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병원을 방문해 주셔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의손 정훈이었습니다.